인사는 만사다, 인사는 메시지다. 오광수라는 국민적 의혹이 있는 사람을 하필이면 왜 민정수석에 임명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가 이런 사람을 추천했는지 모르겠지만 추천한 사람의 말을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추천했냐, 네가. 인사에 관한 사항은 특히 권력기관의 민주화를 추진해야 할 자리에 임명하려면 반드시 투명해야 합니다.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밀실거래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인사진은, 인사는 언제나 메시지예요. 민정수석으로 일할 사람은 많습니다. 공적 지위에 대한 인사는 국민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모든 공직, 고위공직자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광수를 임명하면 국가적 저항에 부딪힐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참담하리만큼 실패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사에서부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첫 민정수석의 잘못된 임명, 이게 조국을 말하는 겁니다. 조국은 민정수석으로서 잘못된 임명이에요. 그 임명으로부터 시작된 문재인 정부의 인사 실패 때문에 결국은 지난 삼 년간 온 국민이 지옥 같은 삶을 견뎌야 했습니다. 문재인 시즌 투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재명 이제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조희대를 봐도 그렇고 어, 강진구 기자에 대해서 내가 훌륭한 기자라고 말하는 것은 노무현 정부 때 기재부 장관, 그때는 재경부 장관이라고 하는데 기재부 장관 부총리죠. 이헌재가 있었어요. 이헌재, 이헌재의 부인이 차명으로 경기도 광주에 무슨 땅을 크게 샀습니다. 그게 강진구 기자한테 들킨 거예요. 강진구 기자의 취재에 의해서 경향신문에 대서특필했죠. 어떻게 됐을까요? 놀란 거죠. 이헌재가 모피아의 거두 아니에요. 모피아의 거의 에, 모피아의 뭐라 그럴까? 아버지죠. <laughs> 당시 모피아의 대부였던 이헌재와 경향신문의 강진구와의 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강진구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신문에는 이렇게 났어요. 경향신문의 윤전기를 계속 돌릴 것인가? 아니면 이헌재가 낙마할 것인가? 이 두 가지가 관심사였어요. 몇 개월 후에 이헌재가 낙마합니다.
강진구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취재에 관한 한. 그래서 강진구의 취재 내용을 약 한 삼십 분 좀 안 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틀어드리겠습니다. 그 많이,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그건 한 이십만 명 가까이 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다음에